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의 일 품사의 종류와 특성 단원 중에서 오 차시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 차시는 선생님이 만든 영상이 아니라 외부 유튜브 링크를 보면서 동사와 형용사를 구별하는 공부를 해봤었습니다. 동사, 형용사 구분이 어, 영어와 같은 외국어에선 차라리 쉽고 간편한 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말에서는 조금 헷갈리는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전을 찾아봐도 동사이면서 동시에 형용사라고 나오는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좀 헷갈릴 수는 있지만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는 누가 봐도 확실하게 구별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 위주로 물어보고 있으니까 동사와 형용사의 어, 구별을 너무 크게 어려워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교과서 백육 쪽부터 진행되는 관형사와 부사, 수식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형사, 부사의 개념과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관형사란, 어, 관형사와 부사, 관형사란 체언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품사입니다. 우리 체언이 뭔지 기억납니까? 체언이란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가리키는 말이었죠. 어, 명사, 대명사, 수사와 같이 문장 안에서 굉장히 주체적이거나 어, 어떠한 대상을 나타내주는 말, 그런 아주 중요한 몸통 역할을 하는 말들은 체언으로 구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체언을 자세하게 꾸며주는 말들은 관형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어, 얘가 안 나오네요. <laughs> 부사로 넘어갈게요. 부사는 용언, 용언은 동사 형용사를 말하는 거죠. 용언이나 혹은 다른 부사, 아니면 문장 전체 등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품사는 부사라고 부릅니다. 어, 이 녀석들, 두 녀석 관형사 부사의 특성은 문장 안에서 쓰일 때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모양이 고정되어 있고요. 뒤에 오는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을 합니다. 둘 다 꾸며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이 둘을 묶어서 수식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백육 쪽 제일 위에 어, 수식언이라는 푯말이 꽂혀 있고 부사 관형사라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보이죠? 그 옆에 나오는 조그마한 안내 멘트 읽어보도록 할게요. 수식언 마을에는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낱말들이 모여 살아. 밑줄 칠까요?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 그게 바로 관형사와 부사야. 관형사와 부사 밑줄. 관형사와 부사가 꾸며주는 말들을 살펴보면 관형사와 부사가 지닌 특성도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이미 어, 피피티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관형사, 부사는 꾸며준다는 가장 큰 특성을 이미 공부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학습 활동을 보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 다음 활동을 통해 관형사와 부사의 특성을 알아보자. 괄호 일. 가와 나 중 그림 속 상황을 더 분명하게 전한 말을 골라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써보자.
자, 우리 교과서에 보면은 가, 학생이 발표하려고 손을 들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놀라셨다. 그 다음 나에는 모든 학생이 발표하려고 손을 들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깜짝 놀라셨다. 라고 나오고 있죠. 가와 나는 거의 내용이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달라진 이유는 무엇 때문인지 알겠습니까? 바로 나에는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갔고요. 또 깜짝이라는 말도 들어갔습니다. 가에다가 모든과 깜짝이라는 딱 두 가지의 단어만 더 넣-, 넣었을 뿐인데 나가 훨씬 자세하게 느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피피티 화면에 이미 정답이 나왔죠. 상황을 더 분명하게 전한 말은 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생각한 이유, 왜 우리 모두는 가보다 나가 훨씬 자세하고 분명하게 말을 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보세요. 모든 깜짝과 같은 말로 뒤에 말을 꾸며주어 상황을 자세히 전했기 때문이다. 가를 읽고는 학생들이 발표하려고 손을 들었는데 선생님께서 왜 놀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나에는 모든과 깜짝이란 말이 들어가서 선생님께서 놀라신 까닭을 알 수 있었고 선생님께서 놀라시는 모습도 쉽게 떠올릴 수 있었다. 음, 여러분 모두 아 그래 맞아. 나도 이런 생각 때문에 답을 나로 골랐어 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네요. 어, 이거 교과서에 다 베껴 적으려니까 너무 길죠? 선생님이 간단하게 줄여볼게요. 요 빨간 글씨만 그렇게 생각한 까닭 옆에다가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깜짝과 같은 말로 뒤에 말을 꾸며주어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뭐 겨우 한두 단어 정도인데도 상황을 더 분명하게 나타내주는 역할을 하는 걸 보니까 수식언이 참 중요하구나. 체언을 꾸며준다는 건 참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구나 하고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여백이 조금 있죠. 우리 백육 쪽 왼쪽 여백에 필기를 몇 가지 할게요. 자, 먼저 관형사의 종류라고 해서 한번 적어봐 주세요. 관형사에는 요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지시관형사, 성상관형사, 수관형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지시관형사는 뭔가를 지시하는 관형사라는 겁니다. 어떤 대상을 가리킬 때, 딱 지시할 때 쓰는 관형사고요. 예를 들어보면 이, 그, 저 이런 낱말들이 있습니다. 어, 이 연필, 이 노트북, 이 마우스, 이 의자, 그 책상, 그 창문, 저 텔레비전 이런 식으로 뒤에는 체언이 나오지요. 뒤에는 체언이 나오고, 왜냐하면 관형사는 체언을 주로 꾸며준다고 아까 나왔었잖아요. 뒤에는 체언이 나오면서 그 체언을 가리키는 어떤 지시의 의미도 담고 있는 관형사라면 지시관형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성상관형사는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꾸며주는 관형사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새 헌, 어, 새 책상을 샀다. 헌 신발을 버리고 싶다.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치면요. 음, 새 책상, 책상은 책상인데 어떤 상태냐 하면 새로운 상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새 책상. 그러니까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면서 뒤에 체언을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에 헌 신발이라고 아까 얘기했죠. 신발은 신발인데 신발이라는 이 명사의 특징이 어떻냐, 성질 상태가 어떻냐, 신발은 신발인데 헌 신발이다. 이렇게 성질 상태를 나타내주면서 꾸며주는 역할을 하면 어, 성상관형사라고 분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수관형사는 수를 나타내주는 관형사인 겁니다. 어, 좀 신기하죠? 수를 나타내면 무조건 수사인 거 아니야? 라고 우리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단 예를 들어볼게요. 다섯, 일곱째. 우리 이거 분명히 다섯, 일곱째를 다 수사라고 배웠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또 관형사다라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헷갈리는지, 그죠? 선생님이 그래서 특별히 어떤 때는 이게 수사고 어떤 때는 관형사인지 한번 알아보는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 봤어요. 어, 겉으로만, 단어만 딱 놓고 봤을 땐 절대로 이게 수사인지 수관형사인지 알 수 없습니다. 문장 속에서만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자, 수사일까 수관형사일까 한번 여러분도 맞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구별을 하냐 하면요. 관형사에는 조사가 붙을 수가 없어요. 조사가 붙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체언에 속하는 수사는 조사가 얼마든지 잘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구별해 볼까요? 나는 하나도 안 먹었어. 나는 한 개도 안 먹었어. 이 두 가지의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하나도 할 때 이 도가 조사거든요. 아직 조사를 선생님이 가르쳐 주지 않았지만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할 겁니다. 이렇게 도, 뭐 하나를 안 먹었어. 하나만 안 먹었어. 이런 식으로 뒤에 여기 찰싹 달라붙을 수 있는 이 말들이, 도와주는 말들이 바로 조사인데, 이 조사가 붙으면 체언이라는 뜻입니다. 체언에 속하는 건 수사죠. 그러면 첫 번째, 나는 하나도 안 먹었어의 하나는 수사입니다.
그런데 밑에 문장 볼게요. 나는 개도 안 먹었어. 개는 개인데 몇 개냐 하면 한 개도 안 먹었어. 나는 두 개도 안 먹었어. 나는 세 개 안 먹었어. 이런 식으로 개라고 하는 단위 명사, 명사를 꾸며주면 관형사입니다. 그래서 한 개도 할 때에 한은 수관형사가 되겠습니다. 요거 헷갈리는 친구들 꼭 좀 백칠 쪽 여백, 백칠 쪽 저 위에 책에다가 꼭 좀 적어놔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문장 더 볼게요. 자, 똑같이 다섯, 다섯이라고 나오고 있죠. 연필 다섯이 있군. 연필 다섯 자루가 있군. 이거 의미상으로도 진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연필 다섯이 있군 할 때에 이 다섯은 뒤에 이라고 하는 조사가 붙어 있습니다. 조사가 붙을 수 있으면 선생님이 아까 체언이라고 그랬죠. 체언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는 거니까 바로 이 다섯은 수를 나타내는 수사입니다. 그런데 연필이 다섯 자루가 있군. 자루는 자루인데 어떤 자루냐 하면 다섯 자루입니다. 한 자루, 두 자루, 세 자루, 네 자루, 다섯 자루. 자, 이때의 다섯은 자루라고 하는 단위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관형사입니다. 관형사에는 조사가 붙지 않는다고 저 위에 써있죠. 뭐 연필 다섯이 자루가 있고 뭐 이거 불가능한 말이죠. 우리말에서. 이 다섯 뒤에는 조사가 절대로 못 붙습니다. 그러므로 수관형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 속에서 잘 보고 꾸며주는 기능을 하고 있으면 수관형사. 그게 아니고 뭐 체언으로서 조사가 잘 붙어 있으면 그럴 때는 조사가 얼마든지 붙을 수가 있는 상황이면 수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헷갈리는 친구들 꼭 좀 백칠 쪽에 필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또 백육 쪽, 백육 쪽 여백에 계속 이어서 왼쪽에다가 필기해 주세요. 아까 관형사의 종류 하면서 지금 수사랑 수관형사 한번 알아봤던 거고, 이번엔 부사의 종류를 한번 필기해 보겠습니다. 문장에서의 역할에 따라서 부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성분 부사입니다. 두 번째는 문장 부사입니다. 먼저 성분 부사. 성분 부사의 뜻은 문장의 어느 한 성분만, 어떤 일부분, 성분 하나 정도만 수식하는 부사인데요. 선생님이 지금 예시를 띄워놓았죠. 가끔, 매우. 뭐 예를 들어 볼게요. 문장으로 예를 들자면 나는 가끔 걷는다. 걷긴 걷는데 그 빈도가 어떻게 되냐 하면 가끔 걷는 거예요. 뭐 나는 매일 걷는다. 나는 매일매일 걷고 있다. 어, 매일 걷긴 건데 매일 걷는다. 걷긴 건데 가끔 걷는다. 이렇게 걷는다라는 말 한 가지 성분만을 꾸며주고 있죠. 이러면 성분부사. 매우도 마찬가지로 이 떡볶이는 매우 맵군. 맵긴 매운데 어떻게 매우냐? 매우 맵군. 맵군이라고 하는 말을 꾸며줍니다. 어떻게 이런 일정한 한 부분, 한 성분만 꾸며주면 성분부사. 그런데 밑에 나오는 문장부사는 어떤 거냐 하면 한 성분만, 조그만 일부분만 꾸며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말 뒤에 나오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면 문장부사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과연, 설마, 부디 뭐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요. 얘를 선생님의 문장으로 들어보자면 과연 네가 올백 맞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그 뒤에 말을 다 꾸미는 겁니다. 설마도 설마 그 사람이 범인일 줄이야. 이 뒤에 문장 다 꾸미는 거예요. 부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이 뒷문장 다를 꾸미는 것. 과연, 설마, 부디는 다 문장 전체 뒷부분을 다 꾸밀 수 있으므로 문장부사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부사를 의미로 나눌 때는 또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아까는 역할에 따라서 한번 분류해본 종류고 이번에 의미에 따라서 분류해보는 종류입니다. 첫 번째, 지시부사. 두 번째, 성상부사. 세 번째, 부정부사인데요. 지시부사는 어, 처소, 뭐 시간을 가리켜 한정하거나 앞에 이야기에 나온 사실을 가리키는 부사를 보고 하여튼 뭔가를 지시하면서 부사이면 지시부사입니다. 선생님 지금 예시만 딱 적어놨는데 이리 오세요. 뭐, 그리 가시면 됩니다. 내일 옵니까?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그 뒤에 말을 꾸며주니까 뒤에 나오는 서술어를 꾸며주니까 일단 부사라는 건 확실합니다. 그러면서 이리는 이곳, 이쪽이라는 어떤 방향을 가리키죠. 지시하는 그런 의미도 갖고 있죠. 그리 가세요 할 때 뭐 그리도 어, 저쪽이라고 하는 어떤 그쪽을 가리키면서 하는 말이잖아요. 지시의 의미를 같이 담고 있는 겁니다. 내일도 내일이라고 하는 어떤 시간을 지시하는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지시도 하면서 뒤에 서술어를 꾸며주는 부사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으면 지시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성상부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 상태, 성질을 한정하여 꾸미는 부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잘, 매우 뭐 이 정도가 있는데요. 너 참 잘 하는구나. 뭐 이런 문장이 있다 칠게요. 음. 하긴 하는데 어떻게 하냐 하면 잘 하는 거예요. 음, 잘, 어, 이렇게 아주 잘 하는 거죠. 어. 하긴 하는데 잘 한다. 이렇게 어떤, 어떤 상태로 잘, 하- 어떤 상태로 해내는지를 어, 그 성상을 알려주는 말이면서 뒤에 말도 꾸며주니까 성상부사입니다. 음, 뭐 매우 맵다 이런 말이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맵다라는 말을 꾸며주고 있으니까 맵다라고 하는 서술어를 꾸며주니까 부사이면서 얼마나 매운지 그 성질이나 상태를 알려주는데 매우 매운 상태인 겁니다. 그러면 성상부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부정부사. 부정이라는 말 알죠? 음, 아니라고 이렇게 어, 아니 아니야 이렇게 부정한다는 말 쓰잖아요. 어, 부정부사는 용언 앞에 놓여서 그 내용을 부정하는 부사는 부정부사입니다. 자, 예를 들어보자면 아니, 안, 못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아니 같다. 이런 말 진짜 요즘은 잘 안 쓰죠. 아니 같다. 그렇게 말을 안 하고 안 같다. 어, 안 같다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아니랑 안은 똑같은 뜻입니다. 여러분. 아니를 한 글자로 줄이면 아니 됩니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가긴 갔는데 못 갔다. 못 갔다 할 때 갔다라는 이 용언을 꾸며주면서 이제 아니라고 하는 부정의 의미도 같이 담고 있는 거죠. 이 녀석들은 부정부사가 되겠습니다. 아, 지시부사, 성상부사, 부정부사 이런 거 다 외워야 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성분부사, 문정부사, 어, 뭔가 헷갈려 이런 말들 자체가 어려워. 어, 그냥 선생님이 개념 잡아주려고 설명한 거지 이거 달달달 외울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은 부사의 특성을 알면서 문장 속에서 이 단어의 품사가 무엇인지를 알아맞히는 수준으로만 공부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백칠 쪽에 이 번 갑시다. 보기의 문장에서 다른 말을 꾸며주는 낱말을 찾고 그 낱말들을 제시된 기준에 따라 나누어 보자. 지금 네 개의 문장이 나오고 있죠. 다른 말을 꾸며주는 낱말을 찾으라는데 우리 첫 번째 거북이가 엉금엉금 기어간다 에서 꾸며주는 말 찾았습니까? 우리 밑줄 한번 쳐볼게요. 거북이가 엉금엉금 기어간다 에서 꾸며주는 말은 엉금엉금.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는 어떤 가수를 가장 좋아하니? 에서 꾸며주는 말이 두 개가 있는데 찾았습니까? 가수는 가수인데 어떤 가수. 좋아하니는 가장 좋아하니 할 때 가장. 어떤 가장의 밑줄을 쳐야 합니다. 분명히 그날은 비가 아주 많이 내렸다. 이 문장에서는 꾸며주는 낱말이 세 가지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분명히, 그 다음 아주, 마지막으로 많이. 이렇게 세 군데 밑줄 치셔야 합니다. 마지막 문장, 두 사람은 사진을 보면서 옛 추억에 잠겼다. 혹시 찾았습니까? 두입니다. 두. 그 다음에 옛입니다. 이렇게 두랑 옛이 뒤에 말들을 꾸며줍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밑줄을 이렇게 다 쳐두었는데 이 녀석들은 다른 말을 꾸며주는 말이라 그랬죠. 그러면은 첫 번째 문장에 엉금엉금은 누구를 꾸며주는데요? 기어간다를 꾸며주죠. 자, 뒤쪽으로 화살표 넣읍시다.
어떤은 누구를 꾸밉니까? 가수를 꾸미죠. 가수. 가장은 좋아하니를 꾸밉니다. 분명히는 뭐 꾸미게요? 솔직히 이 문장만 봤을 때는 안 정확한데 선생님은 이제 분명히는 뒤에 문장 다를 꾸민다고 봤습니다. 일단은 음, 뒤에 문장 전체를 꾸미니까 뒤에 문장 전체를 괄호해서 분명히가 이 뒤에 문장 전체를 꾸민다고 화살표하면 되겠네요. 아주는 많이를 꾸밉니다. 많이는 많이도 얼만큼 많이냐 하면 아주 많이인 겁니다. 많이는 내렸다를 꾸밉니다. 그 다음 두는 사람을 꾸미죠. 그 다음에 옛은 추억을 꾸밉니다. 자, 선생님도 밑줄도 치고 화살표도 뒤쪽으로 다 한번 넣어 보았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밑에 체언을 꾸며주는 낱말. 엉금엉금 체언 안 꾸미죠. 어떤 꾸미네요. 일단 그냥 답을 눌러볼게요. 어떤, 두, 옛 이렇게 세 낱말은 체언을 꾸며줍니다. 어떤은 가수 꾸며주죠. 두는 사람 꾸며줍니다. 수관의 형사죠. 사람은 사람인데 두 사람. 그 다음에 추억은 추억인데 옛 추억. 어, 다 체언을 꾸며주는 이 세 단어는 관형사입니다. 그 다음 밑에 거 용언이나 다른 부사 문장 전체 등을 꾸며주는 낱말. 즉 이거는 부사 찾아보라는 뜻이랑 똑같은데요. 엉금엉금 기기는 긴데 어떻게 기냐면 엉금엉금 기어간다. 그 다음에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가장 좋아한다. 가장. 그 다음에 분명히 그날은 비가 아주 많이 내렸다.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분명히. 그 다음에 많이는 많이인데 아주 많이. 많이라고 하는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라서 아주는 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내리긴 내렸는데 많이 내려서 많이도 부사. 요거 헷갈리지 않고 다들 잘 찾았는지 참 궁금합니다. 집에서 혼자 풀어볼 때 많이 맞추면 되게 기분 좋죠. 선생님 이 강의 들으면서 어, 내가 풀어놓은 거 다 맞다 싶은 사람들은 아, 나는 언어 감각이 뛰어난가 봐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틀린 친구들도 좌절은 하지 말고 어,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복습을 하면 자꾸 보면은 깨달아집니다. 아, 난 아무리 들어도 몰라 라고 해서 일찍 포기하지 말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똑같은 거를 여러 번 보면 저절로 외워지면서 개념이 잡힙니다. 자기도 모르게. 복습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틀렸다고 좌절하지 말고 꼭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자, 그 다음 황금카드 삼 번 정답 한번 알아볼까요? 이의 보기에 제시된 낱말 중 체언을 꾸며주는 말. 체언을 꾸며주는 말이면 우리 관형사 찾으란 소리네요. 체언을 꾸며주는 말이자 대상으로 삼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볼 때 쓰는 말. 바로 어떤 되겠습니다. 어떤이라고 하는 관형사, 어떤 가수, 어떤 음식 뭐 이런 식으로 대상을 물어볼 때 쓰는 관형사네요.
자, 이제 괄호 삼 번 문제 일과 이를 바탕으로 다음 내용을 정리해보자. 자, 한번 빈칸 채워볼까요? 관형사의 의미는 무엇을 꾸며주는 녀석이더라? 체언을 꾸며주는 품사죠. 부사는 용언, 다른 부사, 문장 전체 이런 것들을 꾸며주는 품사였고요. 근데 관형사, 부사의 공통점은 문장에서 쓰일 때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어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공통점, 문장 안에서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을 한다. 둘 다 그래서 묶어서 수식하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식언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쏙쏙 개념 정리 백칠 쪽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관형사, 부사의 개념과 특성. 관형사와 부사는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품사로 밑줄 칠까요? 다른 말을 꾸며주는 기능. 이들을 묶어서 수식언이라고 부른다. 수식언 동글. 자, 수식언은 관형사, 부사로 나뉘고 관형사, 체언을 꾸며주는 기능. 체언을 꾸며에 밑줄 치자. 예시로 들어준단 말, 뭐 모든 사람, 무슨 일, 아무런 이유 이런 식으로 뒤에 나오는 체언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말들. 그 다음 부사는 용언이나 다른 부사, 문장 전체 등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품사. 밑줄 칠까요? 용언이나 다른 부사, 문장 전체 등을 꾸며까지 밑줄을 칩시다. 예시는 뭐 과연 그럴까? 결코 아니야. 느릿느릿 걷는군. 뭐 이런 말들 뒤에 나오는 용언을 주로 꾸미고 있죠. 이렇게 해서 관형사 부사의 개념과 특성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겨우 백육 쪽, 백칠 쪽 두 페이지 정도밖에 못했는데도 뭔가 많은 거를 공부했는 것 같네요. 잘 모르겠는 부분은 영상 돌려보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꼭 좀 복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백팔 쪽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